정미애 인스타그램 가수 정미애가 곱디 고운 미모를 자랑했다. 정미애는 지난 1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플 사진 찾기'이라는 글과 함께 우아한 아름다움을 뽐낸 셀카를 여러 장 게재했다. 이와 함께 '아 피곤한 하루 방송 다녀와서 바로 식지도 못하고 애들 재우고 이러고 거실 바닥에서 뒹굴뒹굴 씻고 자야지'라며 오늘은. 많은 생각과 다짐이 필요했던 하루, 힘내자라고 다짐하는 글을 올렸다. 사진 정미의 인스타그램, 사진 정미의 인스타그램, 배우 송혜교의 사랑스러움을 닮아 트로트계 송혜교라고 불리는 정미에는 해맑은 미소로 눈길을 끈다. 과거 정미에는 한 예능에서 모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나가서 노홍철에게 송혜교를 닮았다는 말을 들었다가 아플이 생겼다면서도 숨고 싶지만 그 말을 어릴 때부터 들었다고 밝혀 재치를 드러내기도 했다. 한편 정미애는 가수 조성환과 결혼해 지난해 12월 넷째를 등남해 쓰라의 상담 일녀를 두고 있다. 우빈테나시아 기자 b i n 0 6 0 4골뱅이 tenasia.co.kr